그럼 B가 아니야.
똑같이 하는 건데 대신 영화에 나오는
너 당했다.
탄산을 많이 넣어야 탄산이 생겨.
비결 많이 넣어야 돼. 선생님, 저거 음료수 왜 있는 거예요?
자동으로 하는 게 느껴지거든.
이게
봤어, 봤어? 해볼래 한번?
우리 학생들은 이 소규모 학교인데 가장 장점이 이제 가족처럼 한 동네 한 가족처럼 이렇게 지낸다는 게 장점인데 집안이 좀 어려운, 환경이 어려운 학생들이 좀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 학생들이 사실은 학교를 마치고 밖에 나가서 가정에 돌아가서 챙겨주는 사람들이 없어요, 대부분. 그래서 학교를 굉장히 좋아하고 학교에서 일과가 끝난 다음에 전교생이 다 같이 축구하고 학교에서 지내는 게 유일한 낙이고요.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다양한 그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제공해 줘야 되는 그런 현실입니다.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학원 하나 없는 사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현실이 안 돼요. 제가 이제 우려되는 것은 우리 학생들의 그 기초 기본 학력들은 우리 학교가 챙겨줘야 된다. 그러면서도 우리 학생들이 집안의 여건이 어렵기 때문에 좀 자존감이 낮은 학생들이 좀 있습니다. 얘네들의 그 자존감을 높여주고 앞날을 좀 이렇게 꿈꿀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을 만들어주는 게 학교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대학생 형 누나들이 21명이나 와가지고 우리 학교 41명 학생들과 4박 5일간 이렇게 동고동락하면서 영어, 과학, 진로 이런 비전 캠프를 하는 것인데요. 이런 지식을 짧은 시간 동안 얻는 것보다는 대학생 언니, 저 누나 형들과 함께 하면서 큰 자극제가 될 것 같아요. 아, 나도 저렇게 열심히 해서 저렇게 성장해야 되겠다. 보다 넓은 세계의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고요.
유원 캠프가 지금 4년째 진행이 되고 있는데 매번 학생들이 고려대 학생들과 이렇게 함께 캠프를 함으로 인해서 자기 나름대로의 뚜렷한 어떤 목표의식도 함양이 되는 것 같고 또 이렇게 대학생들을 통해서 나도 그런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고 그다음에 학생들이 그런 캠프를 통해서 학부형들을 만나보면 학생들이 캠프 후에 학습력이 또 이렇게 향상되고 학습량이 좀 늘어나는 그런 경향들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그래서 보면 어떤 그런 시청과 함께 그런 긍정적인 부분들이 고려대와 하는 게 봉사단이 또 나눠주는 또 언니, 오빠, 아니 누나, 형들처럼 이렇게 나눠주는 마음의 정들이 또한 따뜻하기 때문에 그 학생들도 그런 따뜻한 마음의 변화들도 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또 무엇보다도 대학생들이 와서 얘기를 하게 되면 애들이 이제 선생님이나 엄마 아빠가 하는 얘기는 잔소리로 듣거든요. 그렇지만 이제 대학교 선배들이 와서 하는 얘기는 애들이 귀담아 듣고 또 이 대학생 형이나 누나들이 놀이 겸 해서 공부도 가르쳐주고 자기가 대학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고 나는 어떻게 자라왔고 그런 경험을 또 살아있게 또 설명을 해주니까 애들한테는 그게 굉장히 호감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아무리 문자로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가 유튜브나 동영상을 보고 미디어를 보면 이해가 빠르듯이 애들한테도 현장감 있게 사실은 애들한테는 그게 현장이죠. 그런 걸 보여줌으로 해서 그 어떤 교육보다도 실질적으로 자기가 이제 느낄 수 있게 이런 교육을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했고, 우리가 이제 촌에서는 뭐 입시 설명회 이런 거 해도 사실 이제 한계가 있는 부분이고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애들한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해를 시켜주고 녹여주고 그런 과정을 쭉 오래 거쳐야지만 교육에 대한 체계가 바로 설 거다고 생각을 해서 시에서 이제 사실은 교육행정 속으로 파고 들어가게 돼서 이런 그 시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
저는 잘 몰랐는데 저도 맨 처음에는 제가 선생님으로 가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아이들은 형으로 받아들이더라고요. 왜냐면 아이들과 제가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났던 거예요. 물론 저는 선생님으로 가기 때문에 좀 차이가 난다고 생각했지만 얘는 멋진 형, 아이돌과 같은 존재라고 생각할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학생들이 저를 닮고 싶어하고 저처럼 되고 싶어 할 때 약간 와, 내가 정말 뭔데 이렇게 되는 거지? 라는 그런 경험과 함께 애들한테 정말 좀 모범이 되는 멋있는 사람이 돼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
어, 사실 제가 이 캠프를 들어오게 된 계기가 되게 얌전하고 항상 바닥만 바라보던 아이를 작년 이 태백 캠프에서 제가 항상 말을 걸어주고 또 막 오늘 뭐 했어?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해주니까 마지막 날에 아이가 좀 변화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저에게 막 편지도 길게 써주고 선생님 너무 감사했어요 이런 말이, 아, 내가 항상 바닥만 보고 참여하지 않던 아이에게 정말 조그만 관심만 줬는데도 이렇게 크게 변화할 수 있구나, 이걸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. 다른 대학생들도 이런 봉사활동 프로그램에 참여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, 사실 지금은 그냥 이런 식으로 몇 박 며칠 아이들한테 가서 봉사 그냥 뭐 같이 놀아주고 이런 식으로 작은 봉사지만, 제가 나중에 직장인이 되고 경제적인 능력이 생기고 어느 정도 전문적인 지식이 생기면 이걸 넘어서서 더 큰 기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제 능력을 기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 기부를 내가 왜 하는지에 대해서 이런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면 그 기부는 절대 일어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지금 이게 작은 시발점이 되어서 이게 점점 새싹이 자라고 꽃이 피면 나중에는 더 큰 기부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대학생들이나 혹은 고등학생 혹은 중학생들이 이런 봉사활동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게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야, 이렇게 하면 하나, 둘, 셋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너무 좋아.